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출발합니다. 영어 명문 일독 일청 삼십칠 일차까지 왔어요. 잘 따라오고 있죠. Shadow reading도 많이 하고, 그죠? 여러분들이 모국어 배운 원리입니다. 일단 따라 읽을 수 있어야 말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일단 따라 읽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듣기가 되죠. 그렇게 우리 모국어 배운 겁니다. 잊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하고요. 근데 여전히 주어 동사 찾는 건 중요하거든. 혹시나 혹시나 주어 동사가 잘 안 보이면 여기 더보기란에 영어 꿰뚫어보기 링크 걸어놨어요. 한번 들어가서 감상해 보면 도움이 될 거다. 아, 돼. 한번 들어가 봐. 알았죠? 자, 오늘은 뭐냐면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 있잖아요. 그분이 이거 봅니다. 우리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네 가지 기본적인 자유가 필요하다는 얘기. 아주 좋은 얘기죠. 우리는 지금 자유를 누리고 있지만 선배들의 희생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우리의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네 가지 자유가 필요하다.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잘 생각해 봅시다 한번. 자, 그래서 모셔온 글이에요. 출발합니다. In the future days. 자, 미래에 있어서, 그죠? 그런데 그, 이거 봐봐요. 콤마가 있으면 계속적용법이라며 해석을 하는 거죠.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가 나왔어. 그러니까 목적격이거든요. 이거의 목적어가 지금 얘거든. 됐습니까? 그러면 해석해야 되니까 해석할 때 그냥 임의의 접속, 접속사를 그런 데라고 하고 그 날들을 이런 식으로 목적격이니까 을르를 붙이고 그냥 밀어붙이란 말이야. 한번 해볼까요? 미래에 있어서, 근데 그 미래의 날들을 우리는 추구하는데 만들 것을 추구한답니다. 그 여기 목적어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날들을 어떻게 만들어? Secure, 안전한 상태로. 이게 지금 형용사 보어자리거든. ly 붙이면 어법적으로 틀려. 조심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음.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안전하게 그 만들어야 되는 미래를 위해서 이런 얘기죠. Look forward to ing, 징그럽게 나오는 거잖아. 우리는 기대한다 이거죠. 세상을 기대한답니다. 어떤 세상이죠? 설립되어진 거죠. 이거 ing 쓰시면 큰일 나시옵니다. 자, 뭐 위에 세워진 거야? 네 개 essential 필수적인 human freedoms, 인간의 자유를 놓고서 설립되어진 세상을 기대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네 가지 자유 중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자유는 is freedom of speech and expression. 오, 자유랍니다. 언론과 표현의 자유랍니다. 그것도 everywhere in the world, 전 세계에 보장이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음. 자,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사회 시간에 많이 들어본 <laughs> 얘기거든. 그죠? 그래도 이걸 원어민의 목소리 여러분들이 통달하면서 따라 읽고 거의 암기 수준 된다. 아, 멋있지 않니? 한번 해보세요. The second, 두 번째 자유는 is the freedom. 자유랍니다. Of every person, 모든 사람의 자유래요. To worship God, 신을 숭배할 수 있는 in his own way, 나름대로 방식으로 전 세계에서 그래야 된다는 얘기죠. 즉 종교의 자유를 얘기합니다. 됐죠? 세 번째 자유는 is freedom. 자유랍니다. From want. 이게 부족, 결핍 이런 뜻이 있잖아. 뭐가? want가 명사일 때. 그러니까 뭐야? 물질의 부족이겠죠. 거기로부터 해방돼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그것을 이게 지금 주격이야. 이게 동사거든요. 주격 관계대명사야. 번역을 하면 세상 용어로 다 그걸 표현하면 의미하는 거래. 뭐가? 결핍으로부터의 자유가. 됐어요? 그러면 그 표현이 번역되어지는 거니까 ing 쓰시면 아니 되시옵니다. 자, 뭘 의미하는 거야? Economic understanding. 경제적으로 이해를 하는 거래요. 어떤 경제적인 이해입니까? Which will secure. 아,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 이건 동사로 쓰인 거죠. 그러면 뭐야? 안전을 확보하다 이 말이죠. 모든 나라에게 안전을 확보해 준다는 겁니다. 안전하게 물, 건강한 peacetime life, 평화로운 시간의 삶을, 그죠? 뭘 위해서? 그 나라의 inhabitants, 백성들, 거주민들을 위해서. 그것도 또한 everywhere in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보장이 돼야 된대. 좀 올립시다. 자, 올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얘기를 하고 계신 거죠. 그죠? 음, 우리가 뻔히 아는 것 같지만 우리가 곱씹어 볼 내용이죠. 됐습니까? The first, 네 번째 자유는 is freedom from fear. 두려움으로부터, 공포로부터의 자유랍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로 전쟁이나 이런 공포, 이런 거에서 해방돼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은 뭐다? 번역을 시키면 세상 용어로, 그죠? 역시 주격입니다. 의미한다. 어떤 세상을 의미하냐면 전 세계적으로 뭐다? 널리 감소를 시켜야 된대요. 뭘? Armament, 군비, 무기를. 어느 정도로? To such a point and in such a thorough fashion. 자, 요거 이런 거 있죠, 우리. So A that B. 너무 몸에서 A에서 뭐하다? 그 결과 B한 이런 해석 많이 들어본 얘기죠. 몰라서 아, 지금 알면 되지. 근데 이게 뭐 such A that B도 해석이 비슷하다는 얘기야. 다만 요 뒤에 요게 어순이 조금 바뀔 뿐이야. 뭐 such a 이런 거 있잖아요. 됐죠? 그럴 뿐 해석은 비슷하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 뭐 한다? 어, 공포로부터의 자유는 뭐다 의미한대요. 전 세계적으로 감축해야 된대, 무기를. 어느 포인트까지는. 그리고 그렇게 철저한, thorough 하면 철저한이잖아. 철저한 뭐 방식으로. 이게 way랑 같은 뜻이 있어. 유행 그러면 안 돼. 그 결과 no nation will be in a position. 어떤 나라도 위치에 있질 못하게 된대요. commit하면 뭐 저지르다잖아. 어떤 행위를 저지를. 어떤 행위입니까? Physical aggression. 어떤 물리적인 공격이죠. 이게 무기로 막 다른 나라 공격하고 그런 거겠지. Against any neighbor. 어떤 이웃을 또는 이웃 나라를 대항하여. 됐습니까? 그러한 공포로부터의 자유도 anywhere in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이 글쓴이, 즉 루즈벨트 대통령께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됐죠? 그런데 그러한 것은 is no vision, 어떤 꿈은 아니래, 비전은 아니래. of a distant, 멀리 있는 천년에 벌어질 일은 아니라는 거죠. 즉 지금 당장 실천해야 된다는 얘기지. It is a definite basis. 그것은요, 분명한 기초가 된답니다. For a kind of world. 어떤 종류의 세상에. 좋은 세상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세상입니다. Attainable, 달성할 수 있는. In our own time, 우리 시간과 우리 세대. 그러니까 미래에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당장 우리가 실천해서 얻어야 되고 달성해야 되는 그런 네 가지 자유라는 거야. 됐죠? The kind of world, 그런 종류의 세상은 is the very antithesis. 이거 명사를 꾸밀 때 뭐가? Very 다음에 명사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거 꾸밀 때 무슨 뜻이야? 바로 그라고 해야 돼. 이걸 또 매우 명사? 이게 무슨 뜻이지? 아우, 곤란해. 그럼 명사 앞에 very는 뭐다? 바로 그란 뜻이야. 됐나? 자, 이런 세상은 바로 그 정반대의 세상이랍니다. 뭐에? Of the so-called가 뭐예요? 소위 이른바. 그죠? 새로운 질서, 뭐에? 폭정, tyranny. 폭정이죠. 폭정의 새로운 뭐 질서에 정반대되는 세상이라는 거죠. 근데 어떤 폭정이야? The dictators, 독재자들이 추구하는 to create, 만들려고. 뭘 가지고 만들어? 아, 무기지 뭐. 폭탄 같은 걸 떨어뜨리고 막 함으로써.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그냥 누리는 것 같지만 이 네 개의 자유가 우리 세상에 정말 필요한 물과 공기와 같은 존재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라고 이 지문을 가져왔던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원어민의 목소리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귀 쪽.
Day thirty-seven. In the future days, which we seek to make secure, we look forward to a world founded upon four essential human freedoms. The first is freedom of speech and expression, everywhere in the world. The second is freedom of every person to worship God in his own way, everywhere in the world. The third is freedom from want, which, translated into world terms, means economic understandings, which will secure to every nation a healthy peacetime life for its inhabitants, everywhere in the world. The fourth is freedom from fear, which, translated into world terms, means a worldwide reduction of armaments, to such a point and in such a thorough fashion, that no nation will be in a position to commit an act of physical aggression against any neighbor, anywhere in the world. That is no vision of a distant millennium. It is a definite basis for a kind of world, attainable in our own time and generation. That kind of world is the very antithesis of the so-called new order of tyranny, which the dictators seek to create, with the crash of a bomb.
잘 들으셨죠? 오늘도 고생 많았고 여러분들 정열적으로 할까? 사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열정에 응원을 보냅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보내고요. 고생 많았어요. 자, 여기서 끝냅니다. Goodbye. See you next class.